하자. 우리 이렇게 얘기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요. 너는 용서할 수 있어. 용서를 실천할 때 우리는 크리스찬이 되고, 실천하지 못하면 아직도 크리스찬이라고 하기는 부끄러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찬양을 할 때 주님이 주셨던 그 마음, 주님 내가 그 마음을 실천합니다. 주님 내가 찾아갑니다. 주님 내가 용서합니다. 주님 내가 이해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 찬양 보소서 주님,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그러나 내 모든 주께 드립니다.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나의 마음에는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을
그러나 내 모든
주께 드립니다.
주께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안으시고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사랑으로 안으시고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여러분 친구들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관계가 틀어져 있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가정에서 친구들과 부모님들과 그리고 선생님들 안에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이 연약한 제 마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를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마음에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다가가서 손을 내밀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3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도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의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의 사랑으로 힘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여나 가슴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용납하게 하여 주시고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고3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교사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교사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교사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한 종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임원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리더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일어나서 우리 한 번 더 이 찬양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준비한 헌금 드리면서 우리 보소서 주님, 우리 결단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 너 결코 합시다. 우리 너 결코. 자, 너 결코 처음부터 이 찬양 오늘 세 번째 불렀던 찬양인데 다 함께 따라 불렀으면 좋겠어요. 네, 함께 찬양합시다. 너 결코 용기. 자, 느려. 자, 다시. 자, 다시요. 카운트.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우리 같이 너 결코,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우리 풀 세션으로 너 결코, 너 결코 4비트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박자 똑같아. 너를 위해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 결코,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하시리니. 자, 우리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준비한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드린 모든 것이 1만 달란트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보다 작을지라도 우리의 것이 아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아닌 주님의 것이라는 이 자그마한 우리의 고백 가운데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이 받아주신 모든 것이 주님의 뜻 가운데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헌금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용서하지 못한 자들 없습니까? 용서하지 못한 친구들 없습니까? 미워하는 사람 없습니까? 받아들일 수 없는 친구 없습니까? 주님, 이 시간 그 사람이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그 친구에게 다가가서 용기 내고 두려움 없이 손을 내밀 수 있는 믿음을, 사랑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기독교가 사랑이 넘치는 기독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 받은 사랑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